검.
먹잇감을 찾아서.
이거 쓰자. 질게만 한 판 할까? 졌네. 약한 게 아니었는데 이게.
문명인들이 할 짓이냐?
트페 형변 덱. 트페가 변신시키는 조합. 응, 안 변신 못해. 오픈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진짜. 아, 이거 이기려나? 이걸 못 바꿔줬어. 시간이 없었어. 여기 발려하고 모르겠는데? 지겠다. 아, 겨, 똑같아졌는데 어떻게 되려나 이러면? 랜덤이야 이러면. 인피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제부터 이기자. 여기 나와주는 게 맞네. 억지로 지네 이거. 씨.
어, 이기네 이걸. 카직스가 세긴 해요 원래. 인피 근데 아칼리 주고 싶은데 웬만하면. 아닌가? 이러면 웬만하면 잡겠다. 이성이 세 개여갖고. 이번 판 진짜 갈만한데 근데? 그 빌드 가능한데 지금? 그 빌드 유튜브에 박제되어 있는 그 빌드. 이 사람 뭐야? 기사조합이구나 이건. 니달리 그냥 쓰고 있는 거구나. 이것도 내가 유튜브에 박제한 그 빌드잖아. <laughs> 아니 어째서 그 빌드가 여기 있는 거지? 도대체 이
오늘은 운이 좋.
더블루덱 이자 충분히 받으면서 레벨업하는 빌드죠. 저게 왜 저기 있지? 그럴 수 있지. 한번 찾아봅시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제드 쓸 수도 있겠죠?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제드를 이성 찍어서 인피를 넣어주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일단 붙였고.
분노의 날개야.
왜 이렇게 잘 붙어?
분노의 날개야. 먹잇감을 찾아서.
카직스 붙었고. 이제 그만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더 돌려도 뭐 극적으로 붙을 만한 게 딱히 없어. 십 원 더 돌린다고 해갖고 막 극적으로 뭔가 붙고 이럴 것 같지가 않아서. 암살 달리도 괜찮죠. 좋아요. 이러면 이제 인피를 여기 넣어주냐, 뭐 제드에 일단 넣어놓냐, 뭐 그 정도 차이가 있겠네.
일단 육 렙으로 갑시다. 제가 말씀드린 이제 극적으로 뜬다는 의미가 니달리도 다섯 개고 얘도 네 개여갖고 더 돌리는 게 그렇게 큰 의미를 갖지 않는다라는 의미였거든요. 니달리가 뭐 핵심 기물도 아니고 얘네들은 이제 삼성작 자체를 포기하고 얘 카사딘은 카사딘이 아닌 다른 챔피언으로 약간 갈아주는 형태로 갈 것 같아요. 초가스 쪽으로 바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레벨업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드 같은 경우는 오래 안 쓸 가능성이 높으니까 템을 다 넣게, 넣을게요. 웬만하면. 또 아직 순위가 낮은 편. 이걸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 쉽진 않겠죠? 어, 쉽네요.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야.
일단 넣어둘게요. 일단은 넣어둘게요. 어, 삼암사를 받는 게 나을 수도 있나? 이렇게? 이게 낫겠다. 아이고, 근데 아, 제드 거의 뭐 제정신하고 거리가 좀 있네요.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황당하긴 하다 좀. 저거. 이거 뭐냐 이거. 순위는 뭐 아래에 있다가 쭉쭉쭉 올라오고 체력도 딱 좋네요. 두 번째 줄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인피의 힘이죠. 이거를 이제 카직스한테 넣을 거냐는 생각해봐야 되는데 아칼리에 넣는 게 베스트긴 한데 아칼리가 이성 뜰 때까지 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웬만하면 다 이길 거예요 지금. 오십 원 이자까지 모으겠습니다. 그냥 다시 폭발시켜야 돼 지금. 내가 이 차전을 할 필요가 없어 지금. 니달리도 뭐 핵심 아이템을 넣어줄 예정이 아니라서. 아, 이거 반사딜로 죽겠는데? <laughs> 아이씨, 귀엽긴 해. 이분 reroll 기사인데 망했네요.
데마시아의 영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여덟 개, 여섯 개인 것 같은데. Reroll 기사 아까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제드는 일단 만들어놔야겠죠.
날 일깨웠다.
제드 이성 공격력 백구십칠. 이게 약간 맛이 간 것 같지 않아요? 공격력 십오 증가하니까 닌자 받으니까 얘보다 공격력이 아, 높진 않구나. 비슷비슷해 얘랑 얘랑 둘이. 이래서 제드한테 넣어주는 거죠. 카직스보다는 일단. 대검 나와도 좋고 갑옷 나와도 좋고.
이거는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온 충격기를 누구한테 넣어주냐는 문제긴 하네. 니달리에 넣어준 게 보통은 좋은데 그럼 니달리에 넣어줄까? 사야생을 맞춰주고 싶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음, 이거 빼고 조금만 돌려볼까? 은근 나오네 저거. 어? 뭐야? 아, 카, 사딘 괜히 팔았나? 잘 나오네. 이 사람은 뭐 판테온을 뽑았네. 하나만 붙여봅시다. 오,
먹잇감을 찾아서.
연승을 이어가려고 이자를 한, 한 팔 원 정도 태웠는데 어, 사야생이 안 나와? 이거 자리 바꿔주고 싶은데. 나르가 아니라 아리도 있잖아.
덤비기라도 해봐.
이렇게 될 거면 안 돌리는 게 나았긴 한데. <laughs> 저 돌리다가 나온 걸 거예요. 아칼리는 그냥 쓰는 경우도 많아. 그러니까 어떤 조합이든 아칼리 넣으면 그냥 쓸만하니까. 아, 이거 일곱 개 일곱 개 하고 계속 돌려야 되나? 아, 망할. 졌다 이거. 와, 이거를 고연포 드레이븐이? 이쪽 자리가 좋긴 하지. 갑옷이 필요하네요 지금 저한테. 와, 이건 계속 돌려야겠는데.
아, 근데 못 붙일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야. 느낌이 그래. 일단 넣고. 역시. 계속 돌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아하.
가실까요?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야.
됐다. 레벨업 합시다. 이거 하나 어떻게든 나오겠지. 아씨. 게임 재수없는 거 보소. 삼성 카사딘이 이성 초과세보단 낫죠 일단 조합적으로는.
녹서스의 대강들이 피맛을 보여주마.
이거 진 게 좀 아쉽네요. 체력은 일 등인데. 오른쪽으로 다 몰아놔야겠다. 레벨업하고 카사딘 하나 올리면 되고. 이성 초과세가 더 나을 수도 있어 써보면. 레드 권투.
이게 문명인들이 할 짓이냐?
이건 도적의 장갑을 하나 만들어준 게 맞을 것 같은데. 도적의 장갑을 어디다 넣어주느냐? 카직스. 마법공학 있나? 없네. 이제 레벨업 해갖고 카이사를 찾으면은 완성일 수도 있고. 레드는 여기 넣고
무릎 꿇어라.
게임 난장판이야. 아, 칼리가 없는 게 좀 흠이긴 하네. 나르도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뽑기 좀 쉽지 않을 거야. 다 죽이고 써야 돼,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냐면 다 죽이고 모조리 다 죽인 다음에 도륙 낸 다음에 그 다음 뽑아야 돼. 별 수 없어 이제부턴. 그런 게임이 애초에. 카사딘 땡겨가네요. 나쁘진 않다. 모조리 도륙 내고. 이러면 돌리고 싶은데. 이러면 너무 돌리고 싶은데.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역시 잘 안 나오는군. 나르는 근데 안 나올 가능성이 너무 높은 애들이라 이자 태우는 거 별로 안 좋아. 니코가 나오길 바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 조합은 기본적으로 무상성이에요. 왜냐면 사야생이 있고 공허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상성이야, 조합 자체가. 아, 이거 너무 좋다. 쓴 다음에 암살자? 암살자를 먹으려는 사람이 있다고? 어, 왜? 아, 그럼 마법사? 쇼진도 먹고 싶어. 음, 음. 일단 팔 렙을 찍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육 다시 이까지 째지 않을까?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긴 하겠다. 카이사를 뽑는다고 쓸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아, 마법렌가요? 나쁘지 않았겠다. 꾸준히 돌릴 수 있겠네요. 이건 내가 거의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네. 하나 보네. 아, 싸움 왜 이렇게 지저분해 여기. 뭐야.
뭐냐?
빌리어, 내 검을 인도하라.
육기사 제국이야? 사공화 생각보다 중요하겠네요. 기사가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암살자를 뽑고 싶었는데 좀. 뭐 카이사 뽑으면 되긴 해. 카이사 뽑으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카이사 마법사 넣어주고 이거 아리로 바꾸고. 카이사 템이요. 이거 팔면 돼. 이거 팔면 템 많이 나오니까. 이게 좋긴 해. 이 빌드가 진짜 좋긴 해. 망할 일도 잘 없고. 이거는 나르 주는 게 스킬 쓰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바로 육 다시를 reroll 해봅시다.
꿈을 선사해.
아칼리 이성 아직 살아있어요? 아칼리 이성이면 살아있을만해. 아칼리 이성 워낙 좋아.
슈기 슈기 슈기.
가실까요?
아, 잠깐만.
깽깽이 발로 갈까요?
가자.
스웨인은 필요 없고. 음, 띄워. 아칼리 너무 안 뜰 것 같고, 카이사 하나 띄우면은 카이사로 넘어가는 것도 방법인데. 한번 더 꺼내봐. 느낌 카이사가 안 나올 것 같아 이번 판은. 그냥 그런 느낌이. 아, 아칼리 두 개 뭐야?
가자.
다음 라운드까지 좀 기다려볼까? 다음 라운드에 끝날 수도 있겠네 게임. 근데 이거 이대로 끝날 것 같긴 해요. 질 수도 있나? 설마.
아. 음.